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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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고맙다. 아, 씨발, 지랄하고 있네. 거울 깨진 거야, 얘가. 하나 사줄게, 내가. 어, 근데 피씨방에 거울도 있나? 와, 지리네. 야, 근데, 범준아. 범준아. 범준아?
말 안 들림?
들려.
스나 다운.
범준이,
어, 놀래라.
음.
서든 들어올 때 갑자기 검문하면 된다, 얘가.
뭐라지 안 들린다. 니 마이크 개 울린다.
그거, 서든어택 킬 때 있다, 얘가.
어.
거- 살짝 갑자기 검문화면 떴다가 로딩하면 뜨잖아.
어.
그때 모니터에 비친 네 얼굴 때문에 놀래지, 갑자기. 채팅 치지 마라, 죽인다, 진짜. 민지야, 보고 있어라. 채팅 보고 있어라.
와, 뭐, 뭐 걸 뻔했는데.
뭐라, 뭐라 돼, 민지야.
아, 말하지 마라. 말하지 마라. 말하지 마라.
민지야, 오빠 클마다. 오빠 클랜 마스터다.
야, 내가 재벌이다.
말 잘해야 된다.
재벌이다.
한순간에 훅 간다. 클마다.
제니스 산다. 야, 제니스 산다. 돈이면 된다. 돈이면. 야, 개구 탔다. 개구 탔다. 아, 반샷 개쩌네, 쟤들. 야, 나 여자한테 업히고 있음.
포.
격샷. 아, 격샷 안 되는데.
반샷, 민지야 반샷. 민지야 반샷. 다운.
장난 아니야.
정면.
와, 와, 와.
예. 반했나?
좀 하네. 내보다 조금 잘한 것 같다.
챗이요? 돈 많으면 일단 합격이요.
격샷, 게이드. 야, 야, 부스팅, 부스팅 스나, 부스팅 스나.
난 눈이 커서
<laughs>
아, 놀래.
백갑, P, 피오십, 각인석 피오십.
그러면, 바로.
지금 중길, 중길 질렀다. 아,
아! 검정 개잘 쏘네.
개깝다. 아, 이거 내가 캐리해야 된다, 이거. 아, 열받네. 제대로 안 하나.
난 눈이 커서
다운.
야, 범준이 캐리각.
아, 아니, 아, 좀 제대로 해라고. 뭐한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. 와이씨, 좆됐다.
아, 이거.
반샷. 아!
이거지. 기본 해도 요거지. 어? 일반적인 클래스에서 나올 수 없는 거지, 이게. 나 boosting부터 따주고.
사, 아프리 다운?
정면 클. 어허.
민재 어디고?
네?
어딨노?
개구 다운.
개구.
야, 이, 이게 내 클래스라니까. 아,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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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스나.
바로 원점프 패 좀.
내 배고파서 지금 바로 그게 안 된다. 나이스, 와.
아, <laughs> 뭔 소린지 모르겠.
다운, 아. 다운. 다운.
민재야, 기타 칠 시간에 총 한 발 더 쏴라.
그건 내 것이다. 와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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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하지마라, 하지마라, 하지마라.
반샷, 민재야 반샷.
하지마라, 하지마라, 하지마라.
나이스.
야, 홀 진짜 개피, 홀 개피. 권총. 내, 내 거다, 내 거다, 내 거다. 건드리지 마라, 건드리지 마라. 여허, 요거제. 요거제. 서가,
응?
두 개 남았다. 내가 상위권. 다운. 야, 내 스나 진짜 잘한다.
그래.
아, 반할 것 같다.
오케이.
아, 좀.
자,
거기 잘하는 사람 보자. 사람 보자.
이거제.
그렇지, 야. 그렇지. 그렇지.
아, 미안, 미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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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하지마라, 하지마라.
다운.
나이스.
한천 순환이 반갑습니다.
서가 일 킬 남았다.
오야, 오야, 오야.
긴장 타라.
예.
아, 저, 그 위에 있었나? 와, 깝.
음, 난 눈이 커서 다 보지로.
사, 사, 사운드 안 들리네.
난 눈이 커서 다 보지로.
음.
난
아유.
아, 개깝, 개깝. 개깝, 민지 개깝.
민지야, 클랜 생활 수고했다. 어, 먼저 가고. 음.
요거제. 야, 서가, 버스 어떻니? 아, 아.
뭐, 못 자게.
아, 아, 좀, 제발, 내가 한 번만 해보자. 그런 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다. 내가 석이를 업었다, 이런 거 내가.
그런 거 없다.
그런 거 없나?
어.
기다려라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저쪽 스나 진짜 장애인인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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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야, 주, 야, 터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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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. 나이스.
다운. 범준아.
아니다.
니는 아직 한참 멀었다, 새끼야.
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내려라.
저쪽 스나 진짜 범준이한테 한 번만 더 따면 욕한다, 진짜. 어.
욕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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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해라. 빨리 해라, 빨리 해라, 빨리 해라. 야, 이거, 이거라고, 이거라고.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나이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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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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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다 필요 없다. 오늘 됐다. 오늘 본전 뽑았다, 본전 뽑았다. 야, 본전 뽑았다, 본전 뽑았다, 됐다. 됐다, 됐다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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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유튜브 갑니다, 유튜브 갑니다. 유튜브 갑니다. 됐다. 됐다.